아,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우리가 벌써 십사 강을 어, 공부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지난, 어, 우리가 십삼 강까지 배웠던 내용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아, 다음 공부를 어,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가 첫 시간에 뭐 제가 맨 처음 와서 뭐 의성어, 그치? 그 다음에 사람의 신체, 그 다음에 뭐 사물들, 어, 그리고 어, 어떤 자연, 어떤 생활, 그리고 자연, 신화, 그런 걸 통해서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설명을 드렸잖아요. 기억나죠, 그쵸, 여러분? 첫 시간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강 때 무엇을 공부했어요? 바로 이 강 때는 아, 접두사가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공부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삼 강부터 어, 지금까지 어, 우리가 접두사들을 하나하나씩 어, 공부를 해왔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아, 십오 강에서 공부할 거를 제가 미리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리뷰, 복습, 그리고 프리뷰 시간을 갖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그러면 교재를 어, 어디 펴주냐면은 교재 십삼 쪽을 펴주세요. 음, 십삼 쪽, 십삼 쪽. 저 앞으로 넘겨가지고 어, 십삼 쪽. 우리가 십삼 쪽에서 여러분, 첫 시, 제가 둘째 시간에 접두사는 부정이냐 아니냐, 어, 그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 아, 여기서부터 이제 복습을 어, 들어갈 거예요. 자, 십삼 쪽 여러분 중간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지? 접두사는 이렇게 이제 부정이냐 아니냐, 그래서 이제 부정으로 쓰이는 것, 그리고 어, 뭐 부정이 아니다. 아, 이렇게 어, 아니 부정이 아니다. 음, 이렇게 이제 어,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 일단 접두사는 부정이냐 아니냐 둘 중에 하나로 구분한다 그랬고, 어, 그 다음에 요 교집합, 아, 둘 다 가는 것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접두사는 부정으로 쓰이는 것, 아, 부정이 아닌 것, 그리고 둘 다 가능한 것, 이렇게 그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 그럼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부정으로 쓰인 게 뭐였지? 맨 처음에 그렇지, mis, 그 다음에 뭘까? un, 그 다음에 뭐였지? mal, 아, 그리고 안티, 아, 안티 뭐 안티, 그치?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contra, 아, 이렇게 요 다섯 가지는 일단은 어, 부정적으로 쓰이는 접사라고 판단한다. 발음 그대로 mis, 엄마, 안 돼, 관둬라. 그치? 그렇게 공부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정으로 쓰이는 것, 그 다음에 둘 다 쓰이는 것, 여기에 들어갈 것, 바로 이제 뭐였지? 애인처럼 왔다 갔다 한다. 그치? 애인은 왔다 갔다 하니까 마음이. 그래서 애, 인, 어, dis, 그 다음에 데.
그리고 하나가 마지막에 앱. 그렇지. 이렇게. 어, 이렇게 여러분 어, 책에 어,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렇지? 그 어, 미서만대 관도라는 일단은 부정. 애인 디스때는 둘 다 가능하다. 그러면 한번 제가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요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 여러분 보니까 어, 미국 치과 그 어떤 그 어, 클리닉 그 진료에서는 어, 돕는다. kids 어린아이들 뭡니까? facial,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을까? malformation. 어, facial은 얼굴이잖아, 얼굴. 얼굴 malformation. 여러분 malformation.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앞에 뭐가 붙어있지? mal. mal은 무조건 부정이잖아. 남는 게 뭐야? form, 모양. 그러니까 얼굴, 얼굴 모양이 부정되는 거. 그래서 얼굴 모양이 나빠지는 거. 기형. 그래서 얼굴 기형을 영어로 facial malformation이라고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좀 전에 나왔던 여러분 그 malformation 앞에 뭐가 붙어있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form 모양에다가 이게 form 모양인데 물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접미사 붙인 거죠. 명사화 시키는 접미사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mal 붙여가지고 바로 좀 전에 malformation은 모양이 뭔가 부정되는 거, 나빠지는 거. 그래서 기형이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facial malformation. 그렇게 금방 판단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일단 아, mal이 부정으로 쓰인 것을 제가 한번 확인해 봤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 어, contra. 여러분들이 이런 표현을 한번 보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어, 새롭게 발견된 것은 contradict 로의 claim. 이건 이제 어, 대통령이에요. 어, 노무현 대통령의 어떤 주장을 contradict 한다. 새롭게 발견된 것이 그 주장을 어떻게 한다는 것일까? 주장을 부정한다. 이게 근데 부정, contra가 부정으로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바로 이게 반박하다 되는 거야. 그래서 새롭게 발견된 것이 그 노, 어, 대통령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그래서 반박하다는 단어가 contradict인데 바로 이 contra가 일단 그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 아, 그래서 어, 주장을 부정하는 그러한 단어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게 반박하다라는 contradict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malformation의 mal 부정, contradict의 contra 부정. 그래서 contradict는 반박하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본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애인 dis 대 앱. 얘들은 부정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둘 다 가능한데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공부할 거냐면은 바로 옆에다 써줘야 되는데 애인 dis 대 앱 얘들이 부정으로 쓰일 때는 그냥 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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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 그렇게 해석하면 돼. 그런데 부정이 아닐 때는 어떻게 쓰이느냐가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부정으로 쓰이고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부정이 아닐 때는 ain, dis, de, ab은 어떻게 단어의 뜻을 가지게 될까? 아, 그 접두사의 뜻을 가지게 될까? 어, A 같은 경우는 부정이 아닐 때는 보통 강조로 쓰이거나, 아, 강조로 쓰이거나 또는 품사를 바꿔주는 품사를, 아, 품사 전환의 역할도 해요. 얘가. 그렇죠, 여러분? 원래 그 품사 전환은 그치? 접미사가 하는 건데, 그러니까 접두사가 가끔씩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A는 부정이 아닐 때는 강조나 품사 전환으로 쓸 수도 있다. 옆에 써주고 옆에, 옆에다 써놔야 돼. 그럼 in! 그럼 in은 부정이냐 아니냐에서 부정이 아닐 때는 어떻게 쓸까? 아, 아닐 때는 여러분 생긴 모습 그대로 뭐지? in 그대로 써요. in 그대로. 아, in은 어떻게 하지? 안. 그치? 안 또는 아, 안으로. 어, 그래서 in은 부정이 아닐 때는 안으로 들어가는 in 그대로 쓰인다는 것. 알겠어요? 그 다음에 dis. 어, dis도 부정이냐 아니냐 둘 중에 하나인데 아닐 때는 어떻게 쓸까? 아닐 때는 얘는 원래 떨어져 나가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분산이라고 옆에 써준다고. 분산의 dis. 알겠어요? 그럼 de는, 이 de는 부정이냐 아니냐 아닐 때는 역시 얘도 강조로 쓰인다고 여러분들이 판단하면 돼요. 강조로 쓰이거나 또는 이게 뭐 떨어져 나가로 쓰이거나 아, 탈락으로 쓰일 수도 있고 탈락으로 쓸 수도 있고. 그 ab, ab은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 얘는 이제 부정이 아닐 때는 그냥 말 그대로 떨어져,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여러분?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걸로 어, 일단 뜻을 가진다. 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다시 한번. A in dis de ab. 얘들은 부정이냐 아니냐 둘 중에 하나. 아닐 때는 A는 그냥 강조나 품사 전환. In은 생긴 모습 그대로 안 또는 안으로. Dis는 분산. De는 강조 내지 탈락. Ab은 떨어져. 이렇게 쓰인다는 거. 그러니까 부정이냐 아니냐 해서 아닐 때는 이제 이렇게 뜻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 얘들이 in 같은 여기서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바로 in하고 in하고 바로 dis예요. 왜냐면은 왜 중요하냐? 가장 많이 나오니까. 알겠어요, 여러분? 가장 많이 나오니까. 그럼 제가 여러분 우리가 이 in하고 이 dis가 부정인지 아닌지를 한번 판단해보고 아닐 때 정말 이 안으로의 뜻이 나오는지 또는 그 분산의 뜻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뉴스 교재에 한번 기사를 하나 우리가 보도록 하죠. 보니까 이런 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아, 빈 라덴이죠. 빈 라덴의 아, 이 단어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여러분? Invisible. 바로 invisible.
네트워크라 되잖아. Invisible. 이때 in은 여러분 부정으로 쓰인 걸까 아닐까? 그건 여러분 in을 가르면은 visible은 눈에 보이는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in을 붙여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투명한. 그래서 어, 눈에 보이는 visible 앞에 in을 붙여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투명한. 이때 in은 어, 부정으로 쓰인 거야. 그래서 빈 라덴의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 알겠어요, 여러분? 이때 in은 부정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in은 부정이 아닐 때는 어떻게 쓴다 그랬지? In 그대로, 안 또는 안으로. 뭐 그렇게 쓰인 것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한번 제 손을 보도록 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어떤 말이 나와 있을까? 바로 쉬리가 상당히 오래된 기사인데 아주 그 요 단어가 좋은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쓰는 거예요. 아, 쉬리는 invigorate 어, 국내 영화 산업. 여러분, 쉬리가 국내 영화 산업에 뭐하고 있다? 바로 invigorate. 이때 in은 부정이냐 아니냐 판단해야 돼. 어떻게 판단한다 그랬지? 만약에 뒤에 의미가 있는 단어가 나오면은 부정. 근데 뒤에 의미가 잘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뒤에 의미가, 의미를 잘 모르는 단어잖아. 그럼 in 그대로 쓰인 거야. In 그대로 쓰인 거니까 in은 in 그대로 쓰인 거니까 안으로. 그러니까 바로 이게, 아, 이, 요게 뭡니까? 이 vigor란 단어가? 요게 활력이야, 활력. 활력. 그래서 활력에다가 in을 붙이고 다시 at 접미사를 붙여가지고 활력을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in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활력을 불어넣다. 그래서 invigorate. 그래서 invigorate 여러분 활력을 불어넣다가 되는 거라고. 그때 활력을 불어넣다는 어떻게 돼서 in은 in 그대로 쓰인 거란 말이야. 안으로. 활력을 안으로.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하는 부분들이 약간 어렵죠, 여러분. 어렵지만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아, in에다가 지금 이제 우리가 활기를 붙인 거죠. 이렇게 어, 활기를 붙이고 그 다음에 접미사를 붙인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in을 붙여가지고 바로 요 활기, 어, 활기를 어떻게 한다? in을 붙였으니까 in인 안으로. 그래서 활기 안으로 활기를 불어넣다라고 쓰인 거라고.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in은 invisible의 in은 부정, invigorate의 in은 in 그대로 안으로의 뜻으로 쓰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아, 이것은 이제 우리가 어, 좀 헷갈린 것 같지만 나중에 우리가 in 공부할 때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니까 일단 오늘은 중요한 것은 in은 부정이 아닐 때는 안으로의 뜻 그대로 쓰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돼요. In 그대로 쓰인 거. 그럼 이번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야 되겠어. 무엇을? 이게 부정으로 쓰인 건지 아니면 안으로의 뜻으로 쓰인 건지를 확인해야 돼. 요, 요 단어 보고 한번 볼까요, 여러분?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아, 중국은 inspect 한다. 아, 북한의 화물, 이게 국, 어, 국경인데 중국이 북한의 화물들을 어떻게 한다? Inspect 한다. Inspect. 이때 in은 여러분 안으로의 뜻일까? 아니면 부정일까? 아, 그건 여러분 in을 가리고 뒤에 남는 단어 잘 모르겠지. 의미를 모르겠지. 그래서 in을 가렸을 때 의미를 잘 모르는 단어 나오면은 이건 부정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in 그대로 쓰인 거라고. 그래서 중국은 바로 아, 북한 화물을 in 그대로 안으로 들여다본다. 조사하다죠. 그래서 inspect는 inspect의 in은 in 그대로 쓰인 것이고 그래서 안으로 들여다보는 모습에서 조사하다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아, 안으로 들여다보는 모습에서 inspect가 조사하다. 아, 그래서 in의 의미가 그대로 살아난 거죠. 알겠어요, 여러분? 아, 우리가 지, 그, 여러분, 이 강에서, 이 강에서, 제가 이거 두, 두 번째 시간, 이 강에서 in, dis, de, eb은 어, 부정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게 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오늘은 아니, 아닌 것을, 부정이 아닐 때 어떻게 쓰느냐를 지금 공부하고 있고, 그 중에서 아, 가장 중요한 바로 in에 대해서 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In. 그 다음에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그 dis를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s는 부정 아니면은 분산이거든. 제가 이번에 여러분 부정 말고 그 분산으로 쓰인 것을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한번 보도록 합니다. 여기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어, growth, 이게 성장이야, 성장. growth, 성장. 그 다음에 distribution. 이때의 dis는 부정으로 쓰인 걸까, 부정이 아닐까? 부정이 아닐 때는 분산이라 그랬잖아. 이때의 dis는 부정일까, 분산일까? 그걸 결정하는 방법은 바로 이 뒷부분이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아, 뒷부분 여러분 보니까 의미를 잘 모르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때의 dis는 의미를 잘 모르는 거에 dis가 붙어 있으니까 바로 부정이 아니고 그럼 뭐다? 분산이야, 분산. 그래서 바로 이 전체의 뜻은 분배라고, 분배. 그래서 성장과 분배, 토론 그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성장과 분배를 영어로 growth and distribution. 그래서 바로 이 단어가 바로 분배란 뜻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장은 뭐였지? growth. 분배는 distribution. 아, 그래서 분배할 때 여러분 그 분산의 뜻이 살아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in은 부정이 아닐 때 안으로 또는 안. Dis는 부정이 아닐 때 분산. 그렇게 어, 기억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요거 두 가지가 사실은 가장 어, 중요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대는, 대는 이제 뭐 이게 나머지들은 여러분들 참고로 어, 이렇게 어, 보면 되겠어요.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확인해 볼 텐데, 제가 여러분 이 강에서 얘들이 ein dis ep 얘들이 부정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보통 확인하는 방법은 어, 문맥이 있어야 되지만 보통 그 뒤에 의미가 없는 단어, 어, 의미를 우리가 이제 의미가 있는 단어 앞에 붙으면은 있는 단어 앞에 얘들이 붙어 있으면은 일단은 이 의미가 있는 것을 부정한다라고 판단했잖아. 알겠어요, 여러분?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들 이 강을 다시 한번 봐야 돼. 이 강을. 그래서 우리가 어, ein dis ep 얘들이 부정이냐 아니냐를 확인하는 방법은 일단 의미가 있는 단어에 붙어 있으면 부정이고 의미가 없는 단어에 붙어 있으면 부정이 아니다라고 여러분들이 구분하면 되는 거라고. 근데 백 퍼센트 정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문맥을 보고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어쨌든 간에 ein dis ep은 뒤에 의미가 있는 단어가 붙어 있으면 부정, 의미가 없는 단어가 붙어 있으면 부정이 아님. 그러면 부정이 아닐 때 뭐다? 부정이 아닐 때 아까 그랬죠. 부정이 아닐, 아닐 때는 in은 안 또는 안으로, dis는 분산으로 쓰인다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여러분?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아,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일단 여러분들이 어, invigorate, 활력을 불어넣다를 통해서 in이 안으로 쓰인 거. 그 다음에 성장과 분배, 분배가 뭐였지? distribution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분산으로 쓰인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본 거예요. 이렇게 썼잖아요. 그치? distribution, distribution. 그래서 이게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것은 분배, 아, 분배란 말이야. 아, 분배니까 바로 이때의 dis는 아, 분산의 뜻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죠. 그쵸, 여러분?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지금 어, in하고 dis가 부정이 아닐 때의 뜻을 확인하고 있고, 끝으로, 요, 요 얘기는 끝나는데, 어, 끝으로 얘들의 의미가 반대되는 게 있다고. 어, 써줘야 돼. 반대되는 거. in은 안으로. 그럼 여러분 안으로 들어오는 게 있으면은 뭐가 있을까? 밖으로 나가는 게 있어야 되잖아. 들어오고 나가는 거니까. 어, 아웃. 맞아요. 아웃도 있지만 접두사로 쓰일 때는 in과 ex가 더 많이 씁니다. 옆에 써주고. 그래서 반대말. 요거에 반대되는 것이 바로 ex. 아, 이것은 밖, 아, 또는 아, 밖으로의 뜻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옆에 써줘야 돼. 그래서 아, 삼 쪽, 우리는 삼 쪽에 계속해서 그 그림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그 그림 설명에 그 ein dis ep 옆에 공간에다가 아, 안으로의 상대 개념이 x구나. 그러면 dis가 여러분 이게 떨어져 나가거나 분산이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의 상대 개념은 뭐냐? 옆에 써줘야 돼. 바로 이 분산의 dis 상대 개념은 come이야. come. come. 함께 come이라 부르는데 함께 써주고 이렇게 함께.
여러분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여러분 깡그리 몰라, 몰라도 되는데 사실 알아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얘기는 이 두 가지라고. 지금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가 바로 이 두 가지야. 이 두 가지. in과 ex의 대조, dis하고 come하고의 대조. in은 들어오고 ex는 나가고, dis는 퍼지고 come은 모이고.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옆에 써줘야 돼, 이렇게. 그래서 아, 그러니까 in과 ex, dis와 come. 이것들이 여러분, 얘들이 바로 이것들이 우리가 바로 다음 시간 십오 강부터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공부를 해 나갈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십오 강부터 이것들을 하나하나씩 공부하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미리 이것을 좀 정리하고 가야 된단 말이야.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공부하기 어려운데 다시 한번 이거 지우고 이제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십삼 쪽 그, 그 어, 그림을. 자, 다시 한번 간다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그치? 어, 부정으로 쓴 다섯 가지 일단 mis, unmal, anti, 관, 어, contra 됐지. 그 다음에 둘 다 가능한 뭐였지? 에, in, dis, de, 그 다음 뭐였지? Ex. 그렇지. 부정이냐 아니냐 둘 다 가능한데 아, 아닐 때 in은 뭐라 그랬었다? 강조. 그렇지. 강조로 쓰이거나 뭐 품사를 바꿔주거나. in은 부정이 아닐 때 뭐였을까? 그렇지. 안 또는 안으로 이렇게 쓰인다 그랬잖아. dis는 뭐였어? 부정이 아닐 때 뭐였다? 그렇지. 분산. 아까 성장과 분배에서 분배가 distribution이니까. 그 다음에 de는 아닐 때 얘는 강조. 어, 또는 이제 뭐 탈락으로 쓰기도 하고 탈락. 그렇지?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라고. 아, ab은 그냥 떨어져의 의미가 그대로 살아나고 있는 거고 떨어져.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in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라면은 밖으로 나가는 거. 밖으로 나가는 게 아까 뭐였지? 밖으로 나가는 건 상대의 개념이 뭐였다? 그렇지. X. 어, X. 어, 밖으로. 옆에 써줘야 돼. 아, 밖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dis는 퍼져나가는 거예요. 퍼져나가는 거고 함께 딱 이렇게 한 점으로 모이는 게 바로 come. 옆에 써주고 어, come. 어, 함께. 이렇게 함께. 아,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참고로 보는데 바로 이 in과 ex, dis와 come이 서로 대조가 된다는 것을 놓치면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얘기라고 사실은. 알겠어요, 여러분? 네, 알겠지? 요 그림 그대로. in과 ex, dis와 come. 알겠습니까? 요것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는 십오 강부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거니까 아, 오늘 우리가 지난번에까지 어, 우리가 십사 강이잖아요. 십사 강까지 공부했던 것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아, 십오 강부터 하는 것을 예습하는 거예요. 그걸 제가 한번 정리해 준 거라고. 자, 여러분들이 in과 ex, dis와 come. 사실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은 접두사의 반 정도는 다 끝나고 끝난 거야, 사실은. 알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아, 이것만 알고 있으면은 아, 접두사의 반은 끝났다라고 할 수 있다고. 아, 반은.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요걸 정리해두고 여러분들이 그 이 강을 다시 한번 보고 여기 십사 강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 돼. 자, 이번에는 넘겨보세요. 넘겨가지고 바로 십육, 십칠 쪽을 펴볼까? 책에 십육, 십칠. 접사 그림. 제가 여러분 역시 이 강에서 한번 보여드렸잖아. 여러분들 이제 보고는 십육, 십칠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거잖아. 맞지, 여러분? 십육, 십칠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 맞네. 거기에 한꺼번에 다 써있는 거라고. 그치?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가는 프로. 그치? 기억나죠, 여러분? 앞으로. 아, 앞으로 나아갈 때 멀어지는 저쪽. 뭐였지? 바로 이게 안티. 그치? 안티. 그래서 안티와 프로가 서로 상대 개념이다. 이렇게 썼고, 앞으로 나아가다가 뒤로 되돌아가는 거. 뭐였지? Re. 아, re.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온 시간이나 순서에 앞서에 뭐였지? Pre. 아, pre가 있었고. 그치? 그 다음에 위에 관한 거. 위에 관한 게 뭐가 있었을까? 바로 over. Over가 있고, 얘보다 좀 높은 개념에 아, 슈퍼가 있고, 그 다음에 up 이런 게 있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그럼 위에 관한 게 있으면 밑에 관한 거 있다. 밑에 관한 게 뭐가 대조가 돼야 되겠지? 바로 over의 상대적인 접속사는 언더. 그쵸, 여러분? 언더가 있고, 슈퍼 상대는 서브. 음, 서브이 있는 거지. 그 다음에 up and down. 아, 다운이 있죠. 다운 대, 아, 다운과 또 D가 있고, 이렇게. 아, 다운과 D가 있고. 그 다음에 탈락에, 탈락에 떨어져 나가는 것에 at. 그렇지. 그리고 여러분, 골뱅이 at 기억납니까? 우리가 인터넷에서 골뱅이 at 얘잖아. 향하여 가는 거. 이렇게 향해 가는 거. 그래서 얘와 얘가 또 대조가 된다고. 이렇게. 얘는 떨어져 나가는 거고, 얘는 향해 가는 거고. 이 두 가지 배웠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떨어져 나가고 향해 가고. 요것들이 바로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이야. 알겠어요, 여러분? 넘겨봐. 넘겨보시면은.